네, 안녕하세요, 쵸피입니다. 지금 제 제작 레벨을 보시면 십 렙입니다. 지금 있을 수 없죠. 근데 이 어마무시한 레벨을 올릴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신 분이 유튜브에 엄지님이 계십니다. 이거는 거의 희대의 팁이라고 생각이 들고요. 이 제작 레벨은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 우리가 나중에는 장비를 만들어낼 거예요. 사면 되지 하면 되지만 우리가 여기서 걸작, 명작, 대작도 만들어낼 수 있는 조각상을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. 이거를 확률을 어, 올릴 수 있는 게 제작 레벨입니다. 근데 이거를 돈 한 푼 들이지 않고 오히려 벌 수도 있게 하면서 이렇게 제작 레벨을 올릴 수 있는 방법을 알아내셨습니다. 거의 뭐, 어, 지리시는 분이신데요. 어, 식료품 상인에 가가지고요. 이거는 다 계산을 해보고 이렇게 하셨다고 하시고, 지금 계란이 두 개가 어, 이백 원입니다. 그리고 소금이 네 개가 사백 원이고, 이거로 계란 토스트를 만들 수가 있어요. 계란 후라이를 만들 수가 있죠. 계란 후라이. 그리고 밀가루 두 개와 이스트 한 개로 식빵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. 네, 요렇게 한번 사는 걸 보여드릴게요. 지금 계란 두 개와 소금 네 개, 그리고 밀가루 두 개, 그리고 이스트 한 개, 요렇게 하면 우리가 만들어낼 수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. 제작비가 지금 천삼백 원입니다. 천삼백 원이고요. 요렇게 내가 만들어낼 수 있는 달걀 후라이를 만들고요. 우선 한 개만 만들어 볼게요. 한 개 만들고, 그 다음에 이제 식빵을 만들게 되면 우리가 이제 에그 토스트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이 에그 토스트의 가격이 현재 천오백 원이에요. 어, 이론상으로 하면 이게 천삼백 원을 가지고 이렇게 제작 기술도 올리고 돈도 벌 수 있는 이백 원을 벌 수가 있는데요. 그래서 이게 무한정으로 만들 수 있어가지고 골드를 올리는데 좀 밸런스 붕괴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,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럴 바에 사냥을 하겠다는 의견이 있으셔가지고 제가 실험, 실험을 해봤습니다. 대략 지금 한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정도를 했어요. 만들 수 있는 거는 지금 에그 토스트 천 개를 만들었습니다. 어, 실질적으로 제가 하고 이렇게 영상을 찍는 겁니다. 천 개를 만들어 가지고 어, 수익이 얼마나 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제가 만들 수 있는 부분은 다 만들고요. 조금 그러면 천 개 더 이상이 될 거예요. 다만에 여기 하시게 되면 대성공이 뜨거든요. 대성공이 뜨면 팔 수는 있대, 달걀 프라이가 여기서 대성공을 하게 되면 얘를 파는 가격은 좀, 음, 효율이 안 나와요.
지금 육백 원인데 여기서 팔게 되면 사백오십 원이 되기 때문에 여기서는 좀 손해를 볼 수가 있다라는 거. 이렇게 해서 한번 팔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식을 보시게 되면 어, 지금, 어, 에그 토스트가 팔백사십구 개, 제가 현재 대략적으로 한 십삼, 음, 백삼십만 골드를 썼을 거예요. 이렇게 했을 때 이거 음식을 먹어도 되고요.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팔 필요도 없습니다, 여러분들. 팔 필요도 없고 이렇게 대성공이 뜬 거는 그냥 드시면 돼요. 힘을 올라가니까 저는 먹어도 될 것 같네요. 체질도 올라가고. 네, 이렇게 대성공이 뜬 거는 굳이 요 보시면 대성공이 뜨면 체질이 일에서 삼까지 올라가게 되죠. 그렇기 때문에 대성공 뜬 거는 저는 가지고 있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판매를 하게 되면요, 가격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백삼십 골드를 썼을 때 얼만큼 돈을 벌 수가 있냐. 네, 어, 조금 여러분들이 실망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하면 딱 정확하게, 어, 만들어진 상태예요. 하지만, 어, 우리가 이렇게 본전치기를 하면서 제작 기술을 무료로 올릴 수 있다는 거는 정말 정말 큰 팁이고요. 요거는 알려주신 엄진님께서 제작 기술을 올리는 바이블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다른 거를 실험을 해보셨는데, 어, 요게 가격이, 어, 딱 더 벌 수 있는 거고, 실질적으로 돌려보니까 나머지를 다 팔게 되면 이제 돈은 더 나올 거지만, 네, 그리고 아까 방금 작업을 하시는데 솔직히 좀 힘드실 수 있으세요. 힘드실 수 있으시고 보통 주무실 때 하시는 게 제일 좋기는 합니다. 그래서 재료를 사신 다음에 어떻게 하시냐면요, 이렇게 내가 하겠다는 거를 체력의 요리에 올리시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매크로를, 이건 애플레어 해당자이시긴 해요. 근데 가능하신 분들은 이렇게 하시면 편하게 하실 수 있으셔가지고 또 어떻게 하시는지 물어보시는 분이 많으셔서 각 애플레어의 매크로 설정이 있을 겁니다. 이렇게 시작을 하고, 이건 빨리 하면 좋습니다. 시작을 누르고 에드, 에그 토스트 누르고 최대 누르고 제작 누르고 확인 누르는 것까지 한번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한 열 개씩 사면 되니까 괜히 많이 사면 큰일 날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사가지고 어떤 식으로 하는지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요렇게 하셔도 무방하세요. 한 번에 하는 걸 원하신다, 재료만 다 사고, 그러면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. 한 번에 하는 거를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지금 재료는 다 상태, 산 상태죠. 재료를 다 산 상태에서 매크로를 누르고 달걀 프라이를 만듭니다. 확인하고요. 어, 확인하실 때는 다른 데를 확인하시고, 그 다음에 이제 식빵을 만듭니다.
그리고 에그 토스트를 만듭니다. 이렇게 하면 한 번에 돼요. 어, 한 번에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불편하신 점이 없을 겁니다. 이렇게 닫으면 설정을 하시고 반복 횟수는 수동 정지로 하신 다음에 하시면 계속 반복을 할 겁니다. 다만 중간에 꺼질 수도 있으니까 그 부분에 있어서는 여러분들이 조심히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이렇게 달걀 프라이, 식빵, 그리고 에그 토스트까지 한 번에 만드는 걸로 매크로를 짜시면 좀 더 편하게 요 작업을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.